이 오토파일럿을 쓰면은 티맵 운전 점수가 백 점이라고 합니다. 예, 사용자들 얘기를 들어보면 어차피 한도를 지키고 어, 차선 유지를 잘하고 어, 정속으로 가기 때문에 차간 간격 그리고 전방 주시 그 다음에 어, 브레이크 그거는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런 올림픽 도로나 고속도로 이런 데는 아, 상당히 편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런 차, 이런 adaptive cruise 있는 거를 잘 안 몰았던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뭐 운전만 다녔고 장거리를 좀 피곤하게 다녔는데 음, 이런 시스템이라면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미국에서는 뭐 에프에스디가 어, 되고 있, 되고 있, 완전히 fully function하게 되고 있는데 어, 그런 거 보면 어, 진짜 한국에서도 그런 기능이 완벽하게 된다면 어, 더 나아야 할 일 없겠죠. 미국에서는 그 에프에스디로 우버를 또 하시더라고요. 손님들을 그렇게 또 태우고, 그러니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도 어, 체력이 어, 그렇게 덜 하죠. 예, 관-, 관리만 하면 되니까 운전에 대해서 크게 개입할 건 없고, 약간 다리가 편하니까, 그리고 시스템을 또 믿고 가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는 아주 훌륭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같이 톨게이트에서 어, 그 번호판을 인식하는 것 같아요. 번호판, 그 속도 제한판 어, 팔십, 팔십이면 팔십 맞게 또 속도를 줄여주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이게 차선 변경 기능은 없지만 어, 이제 옆에서 깜빡이 켜고 들어오는 거, 이런 거를 감지하고 어, 간격을, 브레이크를 밟아주고 간격을 조절해주고 있습니다. 저는 앞차의 거리는 오에서 육 정도, 오가 좀 가까우면 와이프는 한 육 정도가 어, 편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근데 얘가 단점이 뭐냐면 속도를 내다가 거의 사람보다 늦게 브레이킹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거의 좀 근접해서 속도 브레이킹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서, 저도 처음에는 당황해가지고 어, 브레이크를 먼저 F 이거를 오토파일럿을 풀고 제가 브레이크를 미리 밟는, 어, 지금은 조금 익숙하긴 했는데 속도가 좀 셀 때는 어, 그게 아직은 속도감이 좀 붙어가지고, 그래서 추월 차선이 아닌 데서 어, 이렇게 이 차선, 삼 차선에서 어, 이렇게 오토파일럿 걸고 가면은 아주 편안한 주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편안하고, 속도 위반할 거 없고, 음, 이런 데서는 발을 좀 쉬게 할 수 있는 거죠.